왜 내가 만든 영상은 TV에서도 극장에서도 볼 수가 없는 걸까?
나의 이야기, 우리의 이야기를 담은 영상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볼 순 없는 걸까?
그런데 영상은 어떻게 찍는 거지?
어디 가면 배울 수 있지?
장비는 또 어디서 구하지?
너무 비싸서 카메라를 살 수도 없고.
그래서 우리는 미디어 센터라는 걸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2002년 미디액트를 시작으로 전국에 많은 미디어 센터들이 생겨났습니다. 미디어 센터에서 아이들은 자신들이 바라보고 있는 세상을 사진으로 표현합니다. 청소년들이 자신의 이야기, 친구의 이야기를 단편 영화로 만듭니다. 우리 엄마와 주변의 아주머니들이 동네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일들을 가지고 라디오 방송을 진행합니다. 우리 동네 극장에서 재미있는 영화도 보고 함께 이야기도 나눌 수 있습니다. 미디어 센터에서는 이 모든 활동을 교육하고 지원합니다.